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머리가 나가 있고 왼쪽 어깨 나가 있고 가슴이 오른쪽 어깨가 나와 있죠. 이런 각도로 맞기 때문에 우드가 잘 안 맞는 거예요. 비거리가 잘 안 나가는 거예요. 우드를 보다 쉽게 띄우고 비거리를 내보내려면, 안녕하세요, 장재근프로입니다. 오늘은 우드 무조건 잘 치는 법 2탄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프로님, 우드를 찍어 쳐야 돼요? 아니면은 쓸어 쳐야 돼요? 라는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아요. 제가 일단 둘 다 한번 쳐볼게요. 어떤 분들은 위에서 밑으로 눌러야 돼, 바닥에 있으니까. 또 우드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쓸어야 돼. 요 두 가지 때문에 고민들 많이 하시잖아요. 일단 정답은 우드는 쓸려 맞는 게 맞아요. 하지만 공이 바닥에 있는 상황이 있으니까 너무 공을 쓸어치려고 밑에서 위로 올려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러면 우드가 잘 안 맞아요. 일단 많이 올려치시는 분들의 유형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해볼게요. 일단 우드를 쳤을 때 쓸려 맞아야 되니까 밑에서 위로 이렇게 올려쳐야 돼, 올려쳐야 돼만 하시다 보면은 일단 우드가 탑핑이 많이 맞죠. 또 이거를 오른쪽에서 많이 맞추려고 뒷땅을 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 왼쪽으로 이렇게 블락되는 현상이 많거든요. 또 배치기 되는 현상이 되게 많아요. 저희는 우양우 좌양자에 대해서 레슨을 많이 받았잖아요. 우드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턴이 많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은 회전과 왼쪽으로 또 많은 회전이 이루어져야지 우드가 잘 맞는데, 오른쪽은 잘 돌아요. 근데 왼쪽으로는 잘 돌지 못하기 때문에 밑에서 위로 막 이게 올라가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푸시가 나거나 탑핑이 많이 맞기 때문에 저희는 우측으로 돈 만큼 왼쪽으로 회전이 많이 돼야 돼요. 제가 공을 한번 쳐볼게요. 자, 우측으로 돌았어. 여기까지는 되게 좋아요. 우측 우양우, 왼쪽 좌양자. 이렇게 올라가시는 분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왼쪽으로 회전이 많이 되게끔 연습을 하면 되는데, 어떻게 하느냐. 일단 우드가 올라가시는 분들, 배치기 하시는 분들의 백스윙 top을 한번 체크를 해봐야 돼요. 백스윙 top에서 이렇게 크로스오버가 되는 분들이 아마 굉장히 많을 거예요. 크로스오버가 되면 다운스윙을 내려올 때 클럽의 샤프트가 많이 누워져요. 하지만 왼쪽 어깨가 많이 올라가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러면 우드가 안 맞고 드라이버는 조금 맞을 수는 있어요. 왜? 드라이버는 공이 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밑에서 위로 어느 정도는 올려쳐도 괜찮은데 우드는 바닥에 있기 때문에 백스윙 top을 과도하게 크로스오버 앞쪽으로 넘어오는 경우가 많으면 다운스윙을 내려올 때 막혀요. 그래서 이 클럽의 샤프트 헤드가 내 머리 뒤쪽으로 좀 누워지는 느낌으로, 보잉되는 느낌으로 백스윙 top을 들어주는 연습을 해보시면, 뒤쪽으로 이렇게 누워지는 연습을 하면 다운스윙을 내려올 때 클럽이 내 가슴 앞쪽으로 잘 내려올 수가 있는데 이렇게 되시는 분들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클럽 샤프트를 뒤쪽으로 많이 좀 눕혀준다. 어드레스, 백스윙 top 좀 눕혀준다. 몸 앞으로, 가슴 앞쪽으로 내 손을 가져온다라는 느낌으로 스윙을 하시면 이렇게 배치기 해서 topping 되는 부분을 많이 고칠 수 있을 거예요. 제가 공을 한번 쳐볼게요. 이 동작이 아니고 많이 옆으로 누워진 동작이에요. 네, 괜찮나요? <laughs> 네, 그래서 일단 우드를 쳤을 때 너무 과도하게 밑에서 위로 올려치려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죠. 그래서 백스윙 top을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은 내가 다운스윙을 내려올 때 턴이 많이 되는지, 막히는지, 왼쪽으로 잘 열 수 있는지를 잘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또 우드를 쳤을 때 너무 위에서 밑으로 꽝 찍어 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이러면 어느 정도의 컨택은 나올 수가 있어요. 근데 너무 위에서 밑으로 찍어 버리면 손이 너무 앞쪽에서 와요. 아까와는 반대예요. 아까 너무 뒤에서 왔고 이번에 또 너무 앞에서 오는 분들이에요. 너무 앞에서 오면 클럽이 바깥쪽에서 오기 때문에 공을 잘 찍을 수는 있어요. 누를 수는 있어요. 하지만 거리는 완전히 포기해야 돼요. 왜? 다운스윙을 내려오면서 공이 맞고 나서 왼쪽 팔이 굉장히 chickening이 되면서 스윙의 아크를 많이 크게 못 가져가잖아요. 그러면 원의 크기가 작아지고 공을 너무 눌러버렸기 때문에 스핀량도 많아지고 스윙도 작아지는 스윙을 하면서 공의 컨택은 조금 나왔지만 비거리는 절대 확보를 못했죠. 그래서 너무 위에서 밑으로만 눌러버리려고 하면은 안 된다는 거예요. 저희는 어드레스를 잘 체크를 해봐야 돼요. 제가 어드레스를 한번 해볼게요. 우드를 했을 때 내 오른팔이 너무 많이 펴져 있지 않은지 체크를 해봐야 돼요. 우드는 쉽게 생각해서 무게중심이 뒤에 있어요. 좀 머리가 크죠? 공을 많이 띄우게끔 설계를 해 놓은 거예요. 근데 이거를 공을 잘 맞추려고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너무 누른다? 그러면 탄도가 일단 낮게 가고 공이 왼쪽으로 가고 팔이 잡아 당기게 돼요. 저희는 무게중심이 뒤에 있는 만큼 클럽 헤드가 밑에서 위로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느낌으로 스윙을 해야 되는데, 어드레스 준비 자세 때부터 오른쪽 팔꿈치가 이렇게 펴져 있어요. 그러면 백스윙 올라갈 때도 이렇게 너무 위쪽으로 올라가고 위쪽 올라갔으니까 다운스윙 내려올 때는 빵 찍힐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우드가 거리가 안 나가요. 치킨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드레스를 할 때 오른쪽 팔꿈치를 살짝 죽여놓고 옆구리 쪽으로 해놓고 오른쪽 어깨가 자연스럽게 밑으로 떨어져 있는지 오른쪽 어깨가 올라가 있는지를 체크해 보시면은 백스윙이 올라갈 때부터 완만하게 뒤쪽으로 인사이드로 잘 들어갈 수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제가 오른팔을 굽혀 놓고 스윙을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아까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쳤잖아요. 많이 눌렸죠. 반대로 밑에서 위로 자연스럽게 올라가게끔 어드레스를 오른팔을 살짝 죽여놓고 스윙. 굉장히 간단하게 얘기해서 아까 얘기했지만 우드는 무게중심이 뒤에 있어요. 그러면 어드레스를 했을 때 오른쪽이 살짝 죽어있는 어드레스를 취해 주셔야 나는 공이 맞을 때 요런 각도가 나와야 되는데, 어드레스 때 오른팔이 살아있다면 임팩트 맞을 때 이런 각도가 나오게 돼요. 머리가 나가 있고 왼쪽 어깨 나가 있고 가슴이 오른쪽 어깨가 나와 있죠. 이런 각도로 맞기 때문에 우드가 잘 안 맞는 거예요. 비거리가 잘 안 나가는 거예요. 우드를 보다 쉽게 띄우고 비거리를 내보내려면 어드레스부터 체크를 하셔가지고 오른쪽을 죽여놓고 임팩트를 맞을 때 오른쪽 어깨가 뒤에 있는 연습을 하신다면 여러분들의 우드는 엄청나게 잘 맞을 수 있을 겁니다. 이 두 가지 연습 방법 꼭 해보시고 여러분들의 우드 무조건 잘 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